제이티비씨에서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 단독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인데도 윤석열 대통령은 여전히 김건희 지키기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혹시 이성이 마비된 걸까요? 윤석열과 김건희의 관계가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알 수 있는 논설과 함께 대놓고 밀정 인증하다 걸린 김태효 차장의 소식까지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정도면 모른 척하기도 민망한 상황인데요. 김 여사 손실 사천여만 원만큼 주포가 송금. 검찰, 보전 의심하고도. 김건희는 주식을 하면서 손실이 나면 누군가 메꿔줍니다. 근데 검찰은 의심해도 기소를 안 하죠. 내가 가장 우려하는 건 김건희만 빠지는 것. 도이치 주포 편지. 매도 타이밍 알려드릴게. 김 여사와 도이치 공범 오간 메시지. 기사 제목들만 봐도 주가 조작 공범은 딱 나옵니다. 전 국민이 다 아는데 왜 아직도 김건희는 잘 살고 있을까요? 이 부분은 현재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의 관계를 보면 명확해집니다. 중앙일보 강찬호 논설위원은 자신의 연재 칼럼을 통해 김건희의 여당 정치인들과의 과한 소통을 지적하면서 윤석열이 이를 제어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윤석열을 만난 법조계 선배들이 김 여사와 관련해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조언하면 윤석열은 선배님 저한테 앞으로 그 얘기하지 마십시오. 제가 집사람한테 그런 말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닙니다. 라고 답한다고 전했는데요. 또 통화 도중 여사 문제를 조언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는다는 얘기도 들린다며 비서진들이 여사 문제만 거론되면 그 얘기는 내게 하지 말라라고 손사래를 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정도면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김건희를 신격화하는 수준에 이른 듯하네요. 한편 제이티비씨에서는 이종호에 다시 연락한 김 여사 계좌 관리인 비공개 조사받은 그날이라는 제목의 단독 보도를 또 하나 냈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뜯어보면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한 달간 사십 차례 연락을 주고받은 이후 육 개월 만에 김 여사가 다시 연락을 한 것이라고 나오는데요. 도이치 주가 조작 수사팀에서 증권거래소의 심리 분석을 요청하자 자신을 향한 수사가 본격 재개되었다고 판단한 김건희가 주포 이종호와 이십 년 구월부터 사십 차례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것인데요. 구체적인 통화 내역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때 사십 차례의 통화는 아마도 본격적인 수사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 입을 맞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나서 육 개월 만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에 김건희가 위기감을 또 느끼고 이종호에게 연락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날은 김건희 계좌관리인 민 씨가 참고인으로 검찰 조사를 받는 날이었는데요. 그런데 당시 민 씨의 조사는 비공개로 진행돼서 지금까지도 언론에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민 씨의 비공개 조사를 김건희는 어떻게 알고 육 개월 만에 이종호한테 전화했을까요? 뻔합니다. 친윤계 검사가 알려주지 않고서야 알 수가 없죠.
여기서 더 흥미로워지는데요. 과연 제이티비씨에 이런 정보를 흘린 곳은 어디일까요? 이건 여러 설들이 돌고 있지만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 기사를 보면 실루엣이 보입니다. 주포 메시지 칠 초 뒤 주문. 내가 직접 한 것. 이 기사의 핵심은 주가 조작 선수 주포 김씨가 김건희 계좌관리인 민씨에게 삼천삼백 원에 팔만 주 매도를 지시하는 메시지를 보내자 칠 초 뒤 김건희 계좌에서 도이치모터스 주식 팔만 주가 삼천삼백 원의 매도 물량으로 나왔고 그걸 일 심과 이 심 재판부는 통정 매매라고 판결했는데 그걸 최근 김건희가 검찰 불러다 출장 조사시켰을 때 내가 직접 한 것이라고 진술했다는 겁니다. 풀어보면 김건희는 저런 대화에 상관없이 불현듯 지금 삼천삼백 원에 팔만 개를 팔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도를 했는데 공교롭게도 그 시기가 이들의 대화 칠 초 뒤였다는 겁니다. 국민을 뭘로 보는 건지 말이 안 되는 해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검찰 일각에서는 기소가 불가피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 서울중앙지검은 기소가 어렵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금 이 기사를 잘 보시면 검찰 내에서도 도이치 수사팀과 친윤 검사팀이 서로 충돌이 있어 보이죠. 그런데 이 시점에 제이티비씨랑 에스비에스의 김건희 관련 단독 보도 소스가 흘러나왔다는 건 검찰 일각으로 표현되는 도이치 수사팀이 제이티비씨랑 에스비에스의 정보를 흘렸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죠. 검찰 내에서도 균열음이 점점 커지는 게 분명한데요. 지난 이 년 반 동안 돌아가는 걸 보니 태세전환 판단을 빠르게 내리는 게 유리하겠다고 판단한 이들이 생겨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기저기 김건희 단독 보도가 터지면서 이제는 수습도 불가능해 보이고 내 살 길은 찾아야겠고 권력이 힘을 잃기 직전에 목격되는 모습인데요. 사실상 균열은 국힘당 내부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이십사 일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도부 만찬을 앞두고 독대를 요청했지만 이뤄지지 않았는데요. 이유가 여권에서는 중요한 안건이 김건희 여사 문제라고 말이 나온다고 전했습니다. 김건희가 연루된 명품백 수수 문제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 수습되지 않은 가운데 공천 문제에도 개입했다는 의혹마저 터져버렸기 때문입니다. 현재 친한계 의원들조차 이번 한동훈의 독대를 거절한 대통령실에 김건희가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한다고 압박하고 있고 리스크가 계속 커진다면 앞으로 있을 재의결 표결에서 이탈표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정도 분위기면 앞으로 있을 김건희 특검법은 무난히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뉴라이트 인사 논란이 일고 있는 대표 밀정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지난 십구 일 윤석열 대통령의 체코 정상회담 수행 당시 양국 정상이 참석한 공식 환영식에서 국기에 대한 경례를 거부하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현재까지 김태효 일 차장에게 그 어떠한 책임도 묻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민주당이 전날 태극기에 경례하지 않은 김 차장의 파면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낸 것을 두고 대통령실에서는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면서 법대로 하라는 식으로 시행령을 들먹이며 해명을 하고 파면 요구까지 일축했는데요. 이 정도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는데 대통령이라는 자가 질책을 못하는 걸 보면 대통령 위에 김건희, 김태효가 있다는 거 아닐까요? 끝으로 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의 시원한 일침 들어보겠습니다.
태극기가 안 보일 때 차렷 자세를 하는 것은 국기 강하식 규정이고 외교 의전 중에 애국가가 울리면 가슴에 손을 올리는 것이 대통령실 편람에 나온 의전 규정입니다. 이런 걸 꼭 규정을 봐야 합니까? 태극기도 애국가도 거부하는 외놈 같은 반국가 행위를 변명해주는 대통령실은 외놈 대통령실입니까? 한마디로 미쳤습니다.